자, 이번 유형도 똑같아요. 순환소수 항 문제랑 비슷한데 어 다를 거 없죠? 왜냐면 구백구십구분의 백삼십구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 나타냈을 때 소수점 아래 n번째 숫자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어, 그래서 뭐 이런 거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어, 뭐 하면 n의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각각 구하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러려면 일단은 요, 요 나와 있는 요 친구 있잖아. 요것부터 순환소수로 바꿀 줄 알아야겠네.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영 점 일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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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된다고. 알았니? 일삼구 되게 반복될 거야. 얘는 우리가 이렇게 바꾸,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것도 배웠죠? 일삼구야. 순환마디가 세 개일 때는 양쪽 끝에 땡땡 친다 이런 것도 배웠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꾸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거 풀 거니까. 맞아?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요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오, 에이육 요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이해되니? 응, 됐어. 자, 그러니까 이 친구를 나열하면 일부터 나열해봐. 아니, 무한개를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일부터 n번째까지 더한 다음에 limit 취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극한 취한다고. 그치? 그러면 뭐 해야 돼? 이렇게 삼의 일 승의 에이원 더하기 삼의 이 승의 에이투 삼의 삼 승의 에이쓰리 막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에이원, 에이투, 쓰리 숫자도 알아요. 삼의 일 승의 에이원은 일, 삼의 이 승의 에이투는 삼, 삼의 삼 승의 에이쓰리는 구, 삼의 사 승의 일, 삼의 오 승의 삼, 삼의 육 승의 구 이렇게 갈 거라고. 알았어? 그 앞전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어? 두 가지 해법이 있다 그랬죠? 분자가 같은 애들끼리 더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이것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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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하고 이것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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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따로 더하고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더한 거 따로 더해서 그 세 개의 합을 다 더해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 어? 뭐 할지 알겠죠? 뭐 할지 알겠죠? 통분하자고. 통분. 어? 이렇게 세 개씩 묶어도 상관이 없다고. 세 개씩. 이렇게 세 개씩. 결과가 똑같을 거라니까. 알겠니? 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말이죠. 통분해봐. 그럼 삼의 삼 승 통분할 거 아니야. 삼의 삼 승으로. 그치? 그럼 여기 삼의 제곱 곱할 거 아니야? 그럼 구가 되겠지. 구. 더하기. 삼 곱하면 구가 되겠지. 여기 구가 있죠. 이게 초항이라고. 이게 초항. 어? 이게 초항이라고. 그럼 얘는요? 얘도 똑같아. 얼마, 여기 봐봐. 삼의 삼 승을 안 빼잖아? 삼의 삼 승분의 일을 앞으로 빼면 똑같아. 이 모양 똑같아진다고. 삼의 일 승분의 일, 삼의 이 승분의 삼, 삼의 삼 승분의 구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거 통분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하자? 얘를 새로운 수열의 초항으로 보고 얘가 공비라고 보는 거야. 됐니? 그럼 식을 세면 어떻게 될 거니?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삼의 삼승분의 삼, 구, 이십칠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되니? 어, 여기 약분되네. 일이네. 그냥 일. 그치? 나머지 계산하는 거는 너희들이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되니? 어렵지 않아. 자, 밑에 있는 유제 풀면서 다음 영상 넘어갑시다.